우리에게는 순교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주를 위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바쳐도 죽어도 아깝지 않은 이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낙심된 일이 생기면 잠시 멈추십시오. 계속 달리지 마십시오. 브레이크를 거십시오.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거기서 힘과 소망을 얻으십시오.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우면 일단 멈추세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가스 페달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브레이크에 있습니다. 얼만큼 잘 서느냐가 잘 달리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멈추고 하늘을 보면 그곳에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습니다. 그 옆에 밤낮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 주위에 천군 천사들과 함께 믿음의 선조들이 인생이라고 하는 필드를 뛰고 있는 우리들 향해 함성을 외치고 있습니다. 함성을. 할 수 있다. 해내라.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떻게 응원할까? 우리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렇게 대한민국 그러면 대한민국, 다 잊어버렸어요. 월드컵 지고 나니까. 자, 한번 해볼까요? 시작. 대한민국. 네, 잘하시네요. 근데 주님께서 이러실 것 같아요. 우리가 게임을 하자, 인생의 게임 하잖아요. 그때 비전교회 할 수 있다. 비전교회 부흥한다. 그렇죠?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뭐 하나님이 먼저 하실지 예수님이 먼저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를 보면서 홍명보 감독한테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막 우리가 뭐 판단을 합니다만은 그 사람은 축구선수 11명이 뛰면서 얼마나 애간장이 녹았겠습니까, 감독으로. 우리가 인생을 뛰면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하고 울고 아파하고 사고나고 그 인생이란 정해진 필드에서 자기 인생에서 확 뛰고 있는 우리를 보면 제일 마음 졸여 그 90시간, 어떤 사람 인생의 90년, 80년, 50년 그 인생을 뛰는 그 사람을 보면서 가슴 졸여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계속 소리치시는 예수님, 할 수 있어, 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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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믿음의 선조들이 가득 찬송해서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에요.
그 예수를 바라보면 재충전하고 힘을 얻을 수 있어요. 주님의 사인을 읽으면 어떻게 게임을 풀어갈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게임이 지고 이기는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할 일은 최선을 다해 달리는 것이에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계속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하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의 힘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세상을 질주하는 것이에요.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주로부터는 사랑과 능력을 받아서 한 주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말씀으로 초청하시고 한 주간을 어떻게 살아가고 인생을 어떻게 달려갈 것인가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평생을 주를 위해 열심히 질주하게 하시고 힘들 때마다 하늘을 바라보고 위의 것을 찾는 가운데 주님으로부터 다시 힘을 얻고 재충전되는 삶을 살아 주님이 부르신 삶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다 같이.